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어, 어제 수덕사에 갔다가 동안거 해제 법문 듣고 왔어요. 방장스님. <clears throat> 오늘이 동안거 기도 해제잖아요. 이 동안거가 해제하는 날인데, 동안거 해제라는 것은 뭐냐면은, 아, 이, 그걸 명확히 가슴속에 새겨둬야 되는 게 뭐냐면, 수행에 적합, 적합한 계절이 다시 도래했다는 거예요. 수행에 적합한 계절이 도래했다는 겁니다. 이제야말로. 동안거 때는 날씨가 안 좋으니까 한 곳에서 모여서, 하, 우안거 때도 비가 오고 날씨가 안 좋으니까 한 곳에 모여 있었지만, 이제야말로 수행하기 좋은 계절이 도래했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이 동안거 동안 아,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그 안 좋은 아, 계절이 즈음을 있는 것처럼 우리 신도들도 이제 기도를 올려서 동안거를 또 나고 이렇게 또 오늘 회향을 하죠. 오늘 달 볼 수 있대요?
못 봐요. 많이 흐려요.
어, 그 비행기 타고 올라가서 봐야 돼요. 예. 예, 그래서 특별히 법문을 어제 또 듣고 왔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또 해드리고 싶어요. 아, 반드시 이것을 명심해야 된다. 명심해야 된다. 생겨난 모든 것들은 반드시 소멸한다. 생겨난 모든 것들은 반드시 소멸하게 돼 있어요. 이것이 이 불교적 가치, 가치관이고, 또 이게 불교적 가치관을 더 넘어서 이 세간의 절대적 진리입니다. 이 모든 여타의 쓸데없는 종교라고 하는 온갖 그런 것들이 뭐 사랑이 영원할 것처럼 뭐가 뭐 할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지만 택도 없는 소리죠. 택도 없는 사기예요. 뭐든지, 뭐든지 다 사기입니다. 이 세간의 절대적 진리인 생겨난 모든 것들은 반드시 소멸한다라는 이 안에서 온갖 갖가지 요설로 붓다 시대 그 이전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온갖 사기꾼들이 존재해 왔어요. 이걸 가지고서 온갖 요소를 지어내는 사기꾼들이 존재해 왔습니다.
이 세상은 절대로 이 세상 안에서는 고를 벗어나지 못해요. 그런 면에서는 이 세상이 지옥입니다. 이 세상 안에서는 절대로 고를 벗지 못해요. 과학기술이 아무리 발전한다 하더라도 욕망의 산물인 고를 벗지 못해요. 왜인가? 그건 앞서 말했듯이 생겨난 모든 것은 반드시 소멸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반드시 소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가끔씩 스스로 돌이켜보는입니다. 가끔씩 스스로를 돌이켜봐요. 그 나 자신을 돌이켜볼 때 스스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나 자신의 이 사악함을 스스로 정화하는 것도 아, 정말 겨워요. 비워도 비워도 잘라내도 잘라내도 어디선가 그 사악함에 그것이 뿌리가 다시 새서 생겨나, 내 안에서. 그런데 사람들은 내게 강요를 하기도 하고 또는 세간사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게 되죠. 뭐냐면 그것들을 껴안으라고, 그것들을 껴안으라고 얘기해요. 내 안에서 자라나는 그 사악함도 정화하는 것도 힘든데, 그런데 다른 이의 사악함까지라니. 그것은 무조건 안 하려는 것은 자칫 사악함을 키우는 게 될 수가 있어요. 사악함을 키우는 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누구라고 꼭 지칭할 수 없지만 내가 어른, 제가 어른 스님들을 많이 섬겼어요. 제가 어른 스님들을 많이 섬겼거든요. 근데 그 많은 스님들이 공통적인 분모가 있어요. <laughs> 저한테 한. 그래서 전 그때마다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어떤 특정한 어떤 안질이 안 좋은 스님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틈에 끼면은, 물론 나도 뭐 질이 좋다는 건 아니에요. 나도 질이 좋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대중에게 피해를 끼치는 그런 스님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어른 스님께 그걸 고했단 말이에요. 그때, 그때마다 그 종단의 어른 스님들이란 말이에요. 종단에. 그 스님들께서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래요. 나한테는 잘하는데 나한테만 잘하면 그만이야.
제가 스스로 확신하지 않지만, 확신하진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저에게 이득되는 것을 여태까지 다 뿌리치면서 살았어요. 모스님이 저한테 절을 준다고 그렇게 했지만 내 주변 사람들한테 그 사람, 그분이 잘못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나를 시기 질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뿌리치고 나왔어요. 다른 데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뭐 어느 절인지 지명을 오늘은 않겠습니다. 인터넷에 올리기 때문에, 항상 유튜브에 올리기 때문에 뭐라고 지명을 하지 않겠어요. 그 많은 데에서 제가 모두가 그랬어요. 나한테 잘해주는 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 주변 전체가 정화가 돼야 되거든. 근데 나한테가 되면 이게 오히려 역으로 악이 더 커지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하물며 내가 받을 수가 없었어요. 나한테 잘해준다는 걸. 그러면 예. 마치 그런 면도 그런데, 하물며 그런 면도 그런데 내가 감싸안은 악이라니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내 스스로 아무리 맑은 물일지라도요, 똥물을 껴안는 순간 그건 그냥 똥물일 뿐이에요. <laughs> 내가 아무리 맑은 물이라도 똥물을 껴안는 순간 그냥 막 똥물일 뿐입니다. 나도 똥물일 뿐이에요. 똥물일 뿐입니다. 아, 이 그런 게 하여튼 사람들이 가끔 저한테 질문을 해요. 나는 바르고 뭘 하면서 이렇게 다 지키고 살았는데 난 왜 다 힘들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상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때 내가 하지 못한 말이 한마디 있어요. 이건 절대로 하지 못하겠더라고. 왜냐면은 왜 못하냐면은 그분들은 이미 배는 게 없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힘들어졌으니까. 내가 힘든 상황에 처했으니까 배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한 얘기를 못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얘기하지 못했어요. 그분들한테. 상담하신 분한테. 내가 그래서, 그래서 본인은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본인 주변과 내가 같이 어우러진 그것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보시라고. 진짜 그런지. 내가 그렇게 살았는지. 내 주변과 나만 바라보려고 하지 말고. 내가 평창에 있을 때 상담해 주신 그 기독교인 보살님, 이제 아직까지 커피 잘 시켜 먹고 계시고, 그럼 커피를 이만큼, 이만큼 시키면 이만큼을 갖다 줘요. 커피가 맛있거든요. 근데 그분 상담했던 그분한테도 했던 말이 있었어요. 평창에 딱 고지가 높아요. 산들이 다 낮습니다. 평창의 산들이.
평창에 가면 산들이 다 낮아요. 왜 낮은지 아셔요? 안 가봐서 몰라요? 왜, 왜 낮냐면 고지 자체가 높아요. 이게 산은 높은데 고지 자체가 높기 때문에 여기 이 칠백 미터에서 바라보는 팔백 미터 산은 높겠어요, 낮겠어요? 고작 백 미터밖에 안 돼 보이는 거예요. <laughs> 내가 팔백 미터 위에 있기 때문에 그 백 미터밖에 안 되지. 마치 그래서 주변이 낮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높은 산도 있지만 제가 밖에 통유리창으로 밖을 바라보면서 그랬어요. 얘기를 했어요. 사람들은 분명 저 멀리서 이 산을 바라볼 때는 산의 형세를 말하고 저 산의 아름다움을 얘기하고 많은 걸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왜 하나같이 저 산속으로만 들어가면 산을 보지 못할까? 왜 산속으로 들어가면 산을 보지 못하냐 이거예요. 우리 삶도 그것과 마찬가지지 않나? 우리가 남들 세간에 뭐 친구든지 뭐든지 이렇게 주변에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면은 옆에서는 조언도 하고 막 따끔하게 얘기도 하고 말 많이 한단 말이에요. <laughs> 너 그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왜 그렇게 하니? 저렇게 하니? 말 많이 하지만 정작 본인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 산속에 들어가서 사는 본인은 그 산을 볼 수 있는가? 내가 그 사람들에게 조언했던 것처럼 나는 그렇게 바라, 살고 있는가? 이거는 별개의 문제거든요. 이렇게까지만 얘기하면 이 불교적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줘야 되는 거잖아요. 비관적인 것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긍정적인 건 얘기해야 된다고요. 우리가 절에 늘상 이렇게 기도를 오고 뭘 하고 하지만 근본적으로 내 마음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부처님 곁에 한 발자국도 다가가지 못해요. 내 마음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부처님 곁에 한 발자국도 못 다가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얘기하고 얘기하고 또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거는 뭐냐? 지난 시간은 제 아무리 후회를 해도 절대 돌아갈 수 없어요. 지난 시간은 제 아무리 후회를 해도 절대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왜인지 아세요? 왜인지 아세요, 그게? 그것은 굉장히 쉬워요, 생각해보면. 단순한 논리예요. 그럼 왜 그러냐면 그것은 그 순간의 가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순간의 가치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의 가치가 아니라 그 순간의 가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의 가치 또한 지나고 나면 돌이킬 수가 없죠. 돌아올 수도 없어요. 왜 그러냐? 지금 이 순간의 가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건. 이 순간의 가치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래서 대부분이 어때요? 대체적으로 다 놓치거나 잃거나 보낸 뒤에 간절함을 호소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절에 와서든 교회 가서든 어디 가서든 사람들이 많이 그런단 말이에요. 모두가 지난 뒤에, 예? 대체로 그것을 놓치거나 잃거나 보낸 뒤에 간절함을 호소한단 말이에요. 어. 생겨난 모든 것들은 반드시 소멸합니다. 하물며 저 우주에 있는 티끌 한 조각까지 모두가 다 소멸합니다. 생겨난 모든 것은 소멸합니다. 물론 불교적 용어가 아닌 용어들이 부처님께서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서 어떤 사람은 불교적 용어가 아닌 것들을 자꾸 거론하면서 마치 불교인 것처럼 얘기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불교 안에는. 그건 부처님께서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얘기한 거예요. 하신 거거든요. 세간에서 거론되는 것들을. 근데 불교 안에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헤아리지 못하면 정말 외도가 되는 거예요. 스님들이, 스님들이고 제가자고 다 외도가 됩니다. 그런 말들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생겨난 모든 것은 반드시 소멸한다. 지수화풍 사대도 다 소멸하는 거예요. 지수화풍 사대도 다 소멸합니다. 그걸 우리는 가리켜서 색이라고 그래요. 지수화풍은 불교 용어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그걸 거론하는 거지. 그 당시 외도들이 주장했던 걸 거론하신 거예요. 그걸 우리는 색이라고 해요. 그것도 소멸합니다. 모든 것은 다 소멸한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나중에 가서 어때요? 놓치거나 잃거나 보낸 뒤에 그 간절함을 호소하게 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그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지금 이 순간 가치 있게 이룰 때에서야, 그것을 가치 있게 다룰 때에서야 그런 절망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후회가 없을 거라고. 그래야 우리의 삶은 어때요? 내가 참 눈을 감을 때 마지막, 네? 마지막으로 소멸될 때 그때 요한이 없는 거예요.
내 삶이 여한이 없는 삶이 되는 거예요. 여한이 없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이 순간을 가치 있게 이루고 이 순간을 가치 있게 다루는 사람은 여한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무엇에서 반증하냐면, 처음엔 좋아서 결혼하는 사람들이 결혼하면 그 가치를 몰라요. 상실해버려요. 또 모든 것들이 다 그래요. 자, 내가 정말 갖고 싶었던 어떤 물건이 있잖아요. 물건을 우리가, 예? 어떤 갖고 싶었던 물건을 쟁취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내가 그, 그 물건을 쟁취한 뒤에 정말 내가 그것에 대한 간절함, 그 소중함을 계속 갖고 살아가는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순간을 가치 있게 이루거나 그 이 순간을 가치 있게 다루거나 이 순간을 가치 있게 맞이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그것을 놓치거나 잃거나 보낸 뒤에 후회하는 거예요. 그것을 가치 있게 다루고 가치 있게 이루고, 예? 그런 사람은 여한이 없을 것이다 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절에 와서 많은 저한테 상담을 온 사람들이 그때그때 고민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와요. 그럼 그 사람이 그 고민을 해결한, 만약에 해결한다 하더라도 그럼 그 사람이 달라지느냐? 그냥 그 사람은 그 고민 해결한 걸로 끝이에요. 뭔 소용이 있겠냐고요. 내 밑바탕을 바꾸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절에 다닌들 우리가 어떻게 부처님 곁에 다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겠어요? 못 다가갑니다. 내 자신을 바꾸지 않는다면 한 발자국도 못 다가가요. 네? 아무리 가서 부처님 코를 만지고 귀를 만져도 못 바꿔요. 안 바뀌어요. 예, 내 마음을 바꾸지 않으면 안 바뀐단 말이에요. 못 다가가요. 예, 절대 못 다가가요. 예. 이제 동안거 해제가 됐어요. 이 안거, 이제 안거 해제가 됐는데, 안거 해제라는 것은 이 수행에 적합한 계절이 도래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우리가 최악이라고 하는 순간을 맞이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무조건적인 최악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보다 더 최악들이 계속해서 대기하고 있거든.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간절함을 갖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을 때 간절함을 갖고 가져야 돼요. 잃어버리고 나선 소용이 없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내가 평온하게 살아갈 때 어떤 불교적 믿음을 갖고 내 자신을 바꿔나가야 내가 힘든 상황이 닥쳐도 내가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그때 가서 찾아봐야 분명히 다시 얘기 드리지만 아무 소용이 없다. 그때 가서 찾아봐야. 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희망을 얘기해야 되니까. 지금 이 순간을 가치 있게 이루고 이 순간을 가치 있게 다루는 사람만이 여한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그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무 석가모니, 나무 석가모니, 나무 석가모니.